안녕하세요. 넥스트하우스 제주지사 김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애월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월 뉴라이프 애월이라고 하는데요. 총 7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2세대는 샘플로 나와 있고 5세대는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사는 7월 안에 마무리가 되고 7월에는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샘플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고요. 여기 하가리는 더럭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하나로마트가 가깝습니다. 그리고 제주시에서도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제주에 정착하시거나 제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제주 생활을 할 수 있는 아주 탁월한 위치에 한 곳입니다. 기역자가 아닌 약간 시옷자 모양으로 된 집인데요. 평수는 건평은 22평이고요. 대지는 가구당 70평 정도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11평, 2층에 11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1층은 거실과 화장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신발장이 있고요. 이렇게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불을 좀 켜보겠습니다. 자, 안에를 보면 바로 입구에 계단이 있고요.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샘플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좀 작게 나와서 다른 동들은 화장실을 한 1.5배 정도 넓혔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바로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집 평수에 비해서 화장실이 창문이 많고 창문의 크기가 커서 빛이나 풍광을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거실이고요. 여기는 지금 하가리의 연꽃마을인데 지금 마을에 인접해 있어서 그 제주도 타운하우스의 단점인 너무 외진 곳에 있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쉽게 찾아올 수가 있어서 장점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거실이 이런 느낌입니다. 아주 컴팩트한 시설이고요. 군더더기 없이 설계를 뺐기 때문에 실속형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앉으시면 마을이 보이고요. 마을이 아주 조용하고, 그리고 이 마을에 학교가 있다는 것. 제주도에서는 지금 타운하우스 중에 도보로 학교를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참 복이거든요. 근데 이곳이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평수에 비해서 화장실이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화장실도 창을 크게 내서 환기나 채광에 있어서 아주 탁월합니다. 이쪽 창에서는 바다가 보이네요. 보시면 이렇게 방에 창이 큰 창이 나와 있고요. 이쪽에 또 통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침대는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불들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쓰시기가 좋습니다. 창이 넓고 주변 목가적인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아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풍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을과 접해 있고 큰 도로들이 접해 있는 이런 요충지 같은 경우는 지금 땅값만 해도 여기가 평당 지금 한 150만 원 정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화장실 보셨고, 그리고 여기는 방입니다.
지금 요 방에서는 창이 이렇게 길게 나 있기 때문에 바다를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창이 두 개가 나 있어서 조망이나 환기도 잘 되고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여느 한 40평, 50평 집에 갔을 때도 창이 잘 안 나 있으면 집이 상당히 답답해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집이 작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그리고 방 면적도 작은 방이 아니어서 보시면은 가족이 한 6명 놀러 와도 괜찮은 방이고요. 이거는 이제 또 수익형으로 따지신다고 봤을 때 4억대, 5억대 방이나 이렇게 2억대 방이나 뭐 민박으로 돌리거나 한 달 살기를 빌려줘도 수익은 비슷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는 가성비가 상당히 높은 집이죠. 그리고 저기 멀리 저쪽 바다 쪽 멀리에 돔처럼 보이는 두 개의 돔이 있는데 거기는 지금 LNG 저장소입니다. 그래서 그 애월에 지금 제주도의 숙원 사업이었는데 그 제주도에 도시가스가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LNG 가스 저장고를 만들었고 지금 인프라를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월 쪽 같은 경우는 가스가 우선 공급이 되기 때문에 기존의 제주도의 대단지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한 2년 정도 안에는 이쪽으로도 도시가스가 공급이 될 예정이라 나중에 집가 상승에도 상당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하시죠? 네. 저희 타운하우스 옆에 연꽃마을이 있거든요. 근데 이곳은 지금 연화지라고 하는 연꽃이 자라는 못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에 이런 연꽃 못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그 가운데 있는 정자고요. 정자 규모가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게 졌습니다. 동네 자체가 한마디로 여유라고 할까요? 이게 지금 마을에서 주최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주차장도 무료로 지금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가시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와이파이도 공짜입니다. Free 와이파이 존. 네, 동네의 인심을 알 수 있는 곳이죠. 이런 곳에 산다는 거는 참 어떨까요? 여유, 그리고 자연과 함께 할 수 있고 이곳에 올 때마다 느끼는데 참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무가 넘어갔네요. 바람 때문에 나무가 넘어갔나 봅니다. 길을 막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연화지라는 곳이라서 연혁을 보면은 50년대 준공을 했네요. 하여튼 그렇답니다. 예. 그리고 뒤에 가면은 역사적인 유래가 나와 있습니다. 연화지 유래. 고려 충렬왕부터 얘기가 나옵니다. 예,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서 걸어가면 꽃길이죠. 누구를 맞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꽃들이 펴 있을까요? 저희 타운하우스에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더럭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화지를 지나서 등교를 한다. 너무 좋은데요. 친구들과 같이 오손도손 손잡고 얘기하면서 어제는 무슨 게임 했는지. 모들한상이라고 밥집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저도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유명하더라고요. 5월은 참 매해 느끼지만 만물이 정말 제일 이쁠 새싹들을 가지고 있을 시기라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눈이 편하고. 저기 보이는 게 더럭초등학교입니다. 건물 외관이 색깔이 좀 알록달록하게 이쁘게 칠해져 있거든요. 요게 이제 학교 개선 사업으로 진행을 해서 시범적으로 그 외장을 페인트 칠을 했는데, 요게 이제 디자이너 분이 참여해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더럭초등학교는 분교로 하다가 학교가 문을 닫았다가 제주 이주붐이 불면서 학교를 좀 이쁘게 꾸미고서 외지에서 많이 와가지고 학교가 다시 살아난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모범 사례로 뽑히고 있는 학교인데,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많이들 오세요. 와서 사진도 찍고 운동장에서 이제 놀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잠깐 가시죠. 사실 초등학교가 관광지가 된다는 거 참 재밌는 일인데, 또 한 번 느끼는 게 그 단순한 어떻게 보면 디자인 작업들 좀 차별화 이런 게 학교를 좀 생기 있게 하고 사람들을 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학교가 어디에 있냐가 참 중요하거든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로 인해서 관광객 출입이 금지입니다. 예. 운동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런 데 오면 공부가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머리가 안 좋아질 수가 없을 것 같고, 정서적으로는 당연히 안정이 될 것 같고, 그래서 많이들 내려오시는데 문의도 많이 하시죠. 초등학교가 가까이 있냐, 그 학교는 어떤 곳이냐. 근데 제주까지 오셨다고 하면은 도심에서 만나는 몇천 명씩 되는 학생들이 있는 학교보다는 이렇게 소규모 학교들, 그래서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이 학생 이름을 다 알고 있고, 교장 선생님이 학교에 다니지 않는 동생 이름까지 알고 있는 그런 학교가 이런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학교 식당 뒤에 쪽입니다. 여기가 본교고요. 아이들이 지은 시가 걸려 있습니다. 예. 오셔서 한 번씩 읽어보십시오. 하나 읽어볼까요? 우리 엄마 한번 읽어보죠. 더럭초등학교 4학년 손채은. 매일 아침 따뜻한 목소리로 날 깨워주시는 우리 엄마. 내가 학교 갔다 집에 오면 간식을 주시곤 하는 우리 엄마. 사랑해요, 엄마. 아, 어머니 보고 싶네요. 네. <laughs> 여기 옆에는 연화반점이라고 짜장면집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보시면 저렇게 앞에 운동장이 보이고요. 여기 이제 놀이터가 있고, 아, 지금은 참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 출입을 지금 관광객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밖에서만 한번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보시니까 좋으시죠? 예. 아, 여기는 제주도라 천일염이 귀합니다. 그래서 신안에서 천일염하고 왕새우가 와 있네요. 어제 저희도 1kg 새우를 샀거든요. 한라봉 바나나도 제주산 바나나가 있습니다. 저 여기는 친환경이라 이걸 먹이고 있습니다. 닭발이 있습니다. 갈치 속젓하고 자리젓.
참돔. 여기는 흑돼지 코너입니다. 나중에 제주도 애월에 오시면 하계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바쁘게 보냈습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이 돌아다니고 애들 재우고 이제 한잔하고 자야겠습니다. 넥스트하우스의 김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